자, 진짜 오랜만에 더블 배틀이죠. 선출 요걸로 갈까? 요거, 요거, 요거. 아, 이거 근데 야, 저거 철화고야가 문제다. 저 철화고야를 어떻게 해야 되지? 님피아 꼭 내라 그러는데 님피아는 내야지. 님피아는 내야지.
온통거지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. 바다형한테 도움되는 것 탈모 치료하는 거.
아, 에몽가 선출 기다려봐. 저 거북왕 해수스파우팅 같거든? 구에스카프? 아닌가? 아니어도 문제다. 일단 에몽가가
유키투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.
님피아에게 공격을 하지 않을 거야. 왜냐면
형 내 생일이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어. 내 생일 때 생일 선물은 키스해주면 돼. 사랑해.
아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아니, 뭐라는 거야. 아니, 이거 근데 에몽가가 치라치노 칠 것 같지. 느낌이 쎄하다. 치라치노 빼주자. 그리고 파치리스로. 자, 일단 거북왕은 구에스카프는 아니었습니다. 속이다. 아, 님피아에게 향했고요. 에몽가 순풍. 아, 이거 망했다. 아, 이게 또 순풍이 깔려버렸네. 아, 씨. 비바라기까지. 순풍 비바라기 요원이구나. 그리고 해수스파우팅. 큰일 났다. 핵 털렸다. 하이퍼보이스. 괜찮아, 괜찮아. 무슨 형태인지는 알았다. 문제라면 지금 순풍이 깔려있다는 거죠. 그렇다면 여기서 로토무가 나가는 게 진리겠다. 진리.
그리고 확실하게 마무리를 하자. 10만 볼트 나한테. 그리고 악의 파동은 님피아에게 썼겠죠? 님피아 컷하고. 일단은 비바라기 뒤에 트리토돈이 있다는 소린가? 트리토돈이 탕뉴스로 나올 것 같은데? 난 사실 교체 생각을 했거든. 교체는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2대3 상황. 제가 조금 더 불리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저 에몽가가 굉장히 진짜 귀찮네요. 귀찮게 하네. 10만 볼트! 버티고 씨 뿌리기 빗나갔고 스위프 변치기로 에몽가 처리하고 10만 볼트로 철하고야. 좋았어. 먹밥 형태. 철하고는 먹밥 형태고 순풍 끝났습니다. 순풍턴까지 딱 좋게 끝났고. 불카모스? 윙? 윙? 부부부부 부루부루 부루카모스? 뭐야? 락불! 불카모스 바위 4배죠. 됐다. 이러면은 철하구야랑 치라치노 1대1 구도 됐고. 헤비봄버! 아우 아파! 요번 턴에 내가 잡아야 된다. 와, 다음 턴에 못 잡으면 내가 진다. 그러나 뭘 어디다 써야 이게 맞지. 삥나면 형이 져. 삥나겠어? 설마? 져라 져라 그런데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 가자! 락불!
3타, 4타, 5타. 딜은 부족했고 풀이 죽나요? 그렇지. 이러면 잡았죠. 아, 또 방어 누르겠네. 그것의 방어, 또다시 방어. 왜 풀 죽냐고? 왜일까? 내가 든 템을 생각해봐. 야, 이거 탁돌로 못 잡겠지? 아니, 탁돌로 잡을 것 같은데? 탁돌로 마무리하자.
유키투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.
탁돌! 마무리. 너무 쫄아 있었다. 철화구에게 너무 쫄아 있다. 아, 충분히 잡죠. 2연 방어 누르는 게 나았지.
개템 가발 아님.
주비터 입장에서.
포덕트리님 후원 1,000원 감사합니다.